반갑습니다. 미래행복 TV 상담심리학 박사 서해관입니다. 오늘은 자신감을 왜 잃어버릴까? 자신감을 잃어버리는 원인은 과연 무엇일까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자신감이 넘치고 당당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누구나 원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자신감이 없어지고 당당하지 못하고 결국은 어떤 일을 할 때 계획만 짜다가 또는 생각만 하다가 그 일을 결국은 하지 못하고 포기하는 일을 겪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신감을 잃어버리는 원인을 말씀드리자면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과거에 실패의 경험이 많았을 때. 두 번째, 양육 과정에서 양육자로부터 기가 죽었거나 주눅이 들었거나 위축되었던 경험이 많았을 때 우리는 자신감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첫 번째, 실패의 경험은 예를 들면 우리가 학창시절에 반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선생님으로부터 지목을 받아서 어떤 발표를 한다거나 또는 음악 시간에 일어나서 노래를 부르거나 할 때 갑자기 발표를 할 때 말문이 막히고 그래서 결국은 제대로 하지 못하고 얼굴이 화끈거리고 가슴이 뛰면서 자리에 앉아버리는 그런 경험이 있을 수 있고요. 또는 노래를 부를 때 노래를 잘 못해서 선생님으로부터 질책을 받는다든가 친구들로부터 야유를 받는다든가 또는 웃음거리가 된다든가 했을 때 그 사람은 그 경험으로 인해 아마도 자신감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모님으로부터 양육 과정에서 부모님이 어떤 일을 맡겼을 때 그 일을 제대로 못하고 실수를 하거나 또는 그 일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을 못해서 그 일을 제대로 할 수 없었을 때 부모님께서 야단을 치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혼을 내시거나 했을 때 위축되고 주눅들고 기가 죽어서 그 다음부터는 부모님께서 어떤 심부름을 시키거나 어떤 일을 맡겼을 때 또 제대로 못하면 혼나지 않을까, 부모님께서 소리 지르지 않으실까, 야단 맞지는 않을까, 이런저런 걱정 때문에 자신감을 잃어버려서 결국은 그 과정이 성장까지 이어져서 성인이 되었을 때도 내가 어떤 일을 잘 못하면 어떡하나, 사람들에게 웃음거리가 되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 때문에 남들 앞에 서서 말을 하거나 또는 회의에서 참석해서 내 차례가 되어서 가슴이 뛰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얼굴이 화끈거려서 말을 제대로 못하거나 또는 브리핑을 할 때 브리핑을 하고 나서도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너무나 당황스러워서 기억조차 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양육 과정에서 있었던 내가 기가 죽고 주눅들고 위축되었던 기억들과 과거의 실패의 경험들, 이런 경험들로 인해 그것들이 내 무의식에 남아서 남 앞에 서거나 내가 무슨 일을 하려고 할 때 그 기억들이 남아 뇌리를 스치면서 자꾸 과거의 일들이 생각나고 떠오르게 되어서 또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소심한 생각으로 성격까지도 소심한 그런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의 경험들이 나의 모든 현재 삶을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해도 아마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내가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느냐, 자신감이 넘치는 내가 성공했던 그런 기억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언제나 당당하고 자신감이 있을 것이고, 실패의 경험이 많다면 그 실패의 경험으로 인해서 또다시 실패하지 않을까, 또다시 잘 못하면 어떡하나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성격마저 소심해지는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양육자로부터 야단을 많이 맞고 혼이 많이 나고 그렇게 해서 그 일들이 뇌리에 남아서 자꾸 그 뇌리에 남는 그 기억들이 나를 괴롭히게 되고 그것이 자신감을 떨어뜨리게 되고 내가 성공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원인을 제공하는 단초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되찾기 위해서는 과거의 부정적인 기억들, 소심하거나 또는 주눅들거나 기죽거나 위축되었던 그런 기억들, 또 실패의 경험에 의한 그런 기억들을 소거하고 지워주고 또 전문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면 당신은 반드시 자신감 넘치고 당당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신감이 왜 없어질까? 자신감이 없어지는 원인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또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